다시 기도한 즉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내었느니라. 야고보서 오 장 십팔 절. 기도가 답입니다. 기도는 능력입니다. 기도는 기적을 만드는 열쇠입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간절히 소망하는 모든 사람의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응답해 주십니다. 때로는 매우 사소한 것부터 삼 년 육 개월 동안의 가뭄을 멈추는 엘리야의 능력의 기도까지, 상상하기 힘들 정도의 위력을 나타내는 기도까지 하나님의 능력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기도는 누가 무엇을 구하든 그것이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다만 믿음으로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나는 일방적으로 하나님께 요구할 권리가 있고 하나님은 들어주실 의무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의 필요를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기다리는 것이 맞습니다. 기도의 응답을 찾는 것이 믿음의 분량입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사소한 기도라 할지라도 그냥 지나치지 않으십니다. 믿음으로 구했다면 응답 역시 믿음으로 들어야 합니다. 구하는 것도 믿음이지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아는 것은 더 큰 믿음입니다.